안녕하세요. 편입라벨의 현우쌤입니다. 오늘은 수도권에서 인기가 높은 대학 중 하나인 가천대학교 편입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천대학교는 크게 성남시에 위치한 글로벌 캠퍼스와 인천 송도에 위치한 메디컬 캠퍼스로 나뉩니다. 글로벌 캠퍼스에는 인문, 사회, 경영, 공학, 예술 계열 학과들이 주로 개설되어 있고, 메디컬 캠퍼스에는 의학, 약학, 보건 계열 학과들이 집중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캠퍼스별 특성이 확실히 나눠져 있고, 특히 의학, 약학 계열과 간호학과는 전국적으로 인기가 높아 편입 경쟁률이 매년 높은 편입니다. 그렇다 보니 가천대 편입은 수도권은 물론 전국 수험생들에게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가천대 편입은 크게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 두 가지 전형으로 나뉩니다. 전형 방식은 대부분의 학과가 필기고사 백 퍼센트 반영 구조라서 지원 자격만 갖추면 성적 걱정 없이 필기 준비에 집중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지원 자격은 어떻게 될까요? 우선 일반 편입은 전문학사학위 취득 예정자, 학사 편입은 학사학위 취득 예정자, 즉 학점은행제를 활용해서도 충분히 지원이 가능합니다. 필기고사 과목은 영어와 수학으로 구성되며 영어는 객관식 사십 문항, 수학은 객관식 이십오 문항을 육십 분 동안 풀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가천대는 대부분 학과가 필기고사 백 퍼센트라서 학위만 갖추면 곧바로 필기 준비에 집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시점이 이십오 년도 이 학기 기준이라면 학사 편입을 목표로 한다면 십일월 전에 시작해야 가능합니다. 온라인 수업 삼 학기를 듣고 부족한 학점은 독학사와 학점 인정 자격증으로 채우면 되고요. 혹시 빠듯하다 싶다면 일반 편입으로 두세 학기 수업을 듣고 부족한 학점을 자격증이나 독학사로 채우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 하나 알아두실 점은 가천대 학사 편입은 경쟁률이 일반 편입보다 낮고 필기고사 평균 점수도 약 십 점 정도 낮게 형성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가능하다면 학사 편입으로 준비하는 게 훨씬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과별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점수나 경쟁률이 궁금하시다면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제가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위를 빠르고 정확하게 완성할 수 있도록 전 과정을 일 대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필기고사 준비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혹시 가천대 편입, 특히 간호학과나 보건계열을 준비하신다면 지금부터라도 전략적으로 시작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앞으로도 대학별 편입 전략과 합격 꿀팁들을 꾸준히 알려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있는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